수출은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한 브랜드들이라면 정말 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바이어 발굴이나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이제 미팅 세팅까지 이제 해주시니까. 저는 이제 밀락이라는 이너 케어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고 해외 수출과 전반적인 이제 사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신생 브랜드가 이제 바이어를 만나는 게 쉽지가 않고 뭐 박람회를 나가기에도 너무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뭐 샘플 하나 보내는 것도 비용 많이 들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 수출을 준비할 때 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싶었고, 이제 따로 팀을 꾸리기에는 너무 인건비나 경험 면에서 좀 부담이 좀 컸는데, 이제 케이몬즈는 이제 바이어 발굴이나 뭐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이제 미팅 세팅까지 이제 해주시니까 무엇보다 이제 비용 구조가 좀 명확했고 합리적이어서 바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제 가장 큰 만족이 일단 좋은 바이어를 이제 골라서 이제 미팅을 세팅해주는 게 제일 좋고, 그다음에 이제 빠른 피드백이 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또 해외 바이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좀 어감 차이도 있고, 저희는 다 이제 챗GPT 돌리다 보니까 이게 좀 대화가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걸 중간에서 이제 잘 해결을 해주시고 하니까 좀 큰 문제 없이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특히 신생 브랜드나 이제 수출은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한 브랜드들이라면 케이몬즈 멤버십이 진짜 정말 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인력을 두지 않고도 이제 해외 영업팀과 같은 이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합니다. 작은 브랜드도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하는 이제 최고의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